츠무기,
내버려둬.
어떻게 그래?
미안한데 지금은 혼자 있고 싶어.
이제 돌아가자. 너희 아빠가 걱정하고 계실 거야.
과연 그럴까? 걱정한다면서 왜 엄마 얘기를 안 해주는 건데?
분명 츠무기 널 너무 아끼시니까 말 못할 사정이 있으신 게 아닐까?
모르겠어.
네가 상처받는 게 싫으신 걸 거야. 아마도.
그럼 내가 알게 되면 상처받을 일을 숨기고 있다는 거네?
아니, 내 말은 그게 아니라.
나도 다 알고 있어. 아주 어릴 때부터 계속 생각해봤으니까. 근데 어째서 모르는 게 날 위한 거라고 말하는 거야? 너도 잘 알지도 못하면서 네 생각 따위는 듣고 싶지도 않아!
어? 오해야! 난 그냥 네가 걱정돼서.
그거야 그거! 너도 너희 아빠랑 똑같아! 난 그런 거 바란 적도 없다고! 그냥 네 마음 편하자고 이러는 거잖아!
그러는 너도 맨날 피해자인 척하면서 주변 사람 마음 따위 전혀 관심 없잖아! 아! 미안해.
아무렇지도 않아. 여기까지 데려다 준 건 고맙게 생각해. 근데 앞으로 신경 꺼.
아니야. 내가 하고 싶었던 말은 그게 아니라 난...
짜증나.
여기 있었구나. 한참 찾았잖아. 히이라기는 내 아들 어딨어? 저쪽?
왜 쫓아오신 거예요?
난 그 녀석의 아빠니까.
이제 됐어.